네, 열 종목으로 십 일 안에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목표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종현의 텐바이텐, 주식명가 MTNW 박종현 어드바이저와 함께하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 방송 이번 코너는 이번 주부터 새롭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오늘까지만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최근 시장은 박스권에서 단기적으로 매매하는 게 굉장히 유리한 그런 시장인데요. 돌파 매매 전문가 우리 박종현 어드바이저와 함께 열 종목으로 십 일 동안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복리로 계산을 해보면 결코 적은 수익이 아닌데요. 안정적으로 매매를 하고 싶으시다면 저희 방송 꼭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위원님과 시장 분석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 연휴 전 마지막 거래일 시장은 조용히 상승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특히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팔 거래일 동안 정말 실탄을 들이붓고 있는데요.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될지 또 오늘을 어떻게 마무리해야 될지 위원님 자세하게 전략 부탁드려요.
네, 아, 어, 어제와 동일하게 지금 이십일선에 대한 지지선 테스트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천삼백오십 포인트를 어느 정도 지지받고 시장 횡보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기존 말씀드렸던 대로 시장 자체는 이천삼백오십 포인트를 이탈하지 않으면은, 어, 일단 가장 일단 이천사백이 전 고점 부근인데 이천사백 포인트를 돌파하려면, 어, 지금 이월 초에 있는 에프오엠씨 베이비 스텝 이후에, 어, 일단 시장이 이제 비드, 어, 연준에서 비둘기파 발언 시 시장은, 어, 현재 이 이십일선을 이렇게 쌍바닥으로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시장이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있는데 이 넥라인을 돌파하면서 시장은 이천오백 구간까지 한번 돌파 시도하는 구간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듯이 이 돌파하는 구간에서는 반도체, 어, 지수 연관 종목인 반도체, 이차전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보호유에스가 끝나면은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도 어, 이월 달은 반등 오는 구간이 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어, 테마 라인에서는 기존에 말씀드렸듯이 reopening하고 에이아이 관련된, 어, 금일은 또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군들이 굉장히 강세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어, 이 좁은 이 박스권 영역에서, 어, 이월 초까지는 굉장히 하루에도 오늘도 테마가, 어, 중동 쪽 건설기계 쪽이 올라왔다가 메타버스 올라왔다가 reopening 올라왔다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데 이런 시장이 이월 초까지 계속 지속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지만 이 이천사백이십 포인트를 많이 돌파하게 되면은 아, 이런, 이런 변동성 있는 시장보다는 안정적인 흐름의 시장이 나올 거라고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글로벌 시장을 한번 분석을 해드리면은 어제 말씀드렸듯이 어, 지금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사천 포인트에 대한 돌파, 사천 포인트가 우리나라 시장을 보면 이천사백 포인트 정도로 보시면 되고, 이 상단 영역인 사천백 포인트가 우리나라 시장을 보면 이천, 코스피 기준으로 이천오백 포인트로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됩니다. 어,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 지금 미선물 같은 경우 지금 양봉 전환을 하고 있는데 동일하게 어, 비슷한 흐름이 나올 거라 보고 있고, 가장 글로벌 마켓 중에 가장 좋은 어, 상해 종합 같은 경우는 추세가 계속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시장은 중국이 가장 연계되면서 보셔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중국 시장 자체가 크게 추세 이탈 없다면은 어, 이천오백 이상까지 중기적으로 좀 보시면서 대응하시는 게 맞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반도체나 지수 연관된 종목은 이천오백에 어느 정도 단기적인 스윙 투자하는 형태로 중기 전략을 좀 취하시고, 나머지는 박스권에서 텐 바이 텐, 어, 종목을 좀 따라하시면서, 어, 수익 많이 내시, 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위원님과 시장 분석 자세하게 해봤고 마지막에 또 위원님이 우리 텐바이텐 홍보까지 해주셨는데요. 계속해서 함께 하시면서 수익률 극대화해보시길 바랍니다. 어, 말씀하신 대로 정말 가는 종목만 가는 시장인데 우리 위원님의 종목들은 정말 잘 가고 있습니다. 수익률 점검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네, 종목 사이맥스는 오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세, 하츠는 일 점 오구 퍼센트, 티쓰리는 벌써 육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했고요. 딱 어제 주셨던 벨로프는 오 점 삼 퍼센트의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어, 텐바이텐 이 추천주들 목표가 십 퍼센트를 향해서 정말 잘 순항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티쓰리를 좀 점검을 해볼까 하는데요. 벌써 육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익을 기록했고 사실 그저께 주셨던 종목인데 너무 좋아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돌파 매매 주셨던 종목도 보도록 할게요. 네, 돌파 매매 주셨던 종목, 십이월 이십삼일에 주셨던 종목 바로 셀바스 에이아이인데요. 벌써 수익률이 최고가 기준, 어, 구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이러다가 백 퍼센트 찍을 것 같은데 기대를 조금 해보도록 하고요. 종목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일월 삼일에 주셨던 종목 바로 공구우먼인데요. 아, 이 종목의 수익률도 뭐 너무너무 좋네요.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수익률을 보기만 해도 저는 너무너무 배가 부르긴 하지만 조금 더 배가 부르고 싶거든요. 자세하게 분석해 주세요.
네, 박스권 시장에 십 일 안에 어쨌든 십 퍼센트 수익을 내도록 노력하겠고요. 빠르게 에이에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바스 에이아이는 거래량이 동반된 장대 양봉이 나오고 매집봉이 나온 상태에서 거래량이 아직 출회가 안 됐기 때문에 제가 만 이천 원 이상까지 어느 정도 이 전고점, 월봉상 전고점까지 어, 노리, 노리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만 이천 원 부근에는 어느 정도 목표 가격 구간이니까 거래량이 동반된 상태에서 만 이천 원 구간에서는 수익, 어, 확정하시는 구간으로 좀 목표를 사-, 세우시고, 어, 조금 욕심내실 분들은, 어, 보시게 되면 제가 차트로 보시게 되면은 어, 아직 이 현재 에, 이거는 다른 형태의 봉차트가 아닌 차트인데 음봉이 나오기 전까지는 지속적인 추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음봉이 나오게 되면은 제가 요, 요 셀바스 에이아이는 제가 에이에스 다음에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의견을 드릴 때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가온미디어 같은 경우는 어, 똑같이 어, 미디, 셀바스 에이아이는 한 달 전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이고, 가온미디어 같은 경우도 후발주자로 에이아이 관련된 세계 전역에 이제 어, 오티티, 네트워크 엑스알 사업을 하는 솔루션 기업입니다. 동사가 또 아직 어, 음봉이 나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세가 지속적으로 유지된다고 보고 있고, 어, 보유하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어, 팔천 원 이탈 없으면은 지속적인 보유 관점을 드리면서 어, 이 차 목표가 가격인 구천구백 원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쓰리 같은 경우는 이번 주에 지금 진행했던 기업인데 어, 메타버스가 지금 굉장히 강세 흐름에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관련해서 저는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군 테마 섹터 중에서는 게임 쪽이 가장 좋다고 보고 있고, 어, 재무적으로 굉장히 안정된 기업이고 오디션 관련된 기업입니다. 그래서 어, 티쓰리 같은 경우도 어, 장중에 지금 뭐 사, 오 퍼센트 계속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트레, 개인적으로 트레이딩 가능하신 분들은 추세선을 이렇게 그으셔가지고 어느 정도 천구백 이상 오면은 매도했다가 종가 매수하고 이런 형태로 트레이딩이 가능한 종목이고, 목표, 목표 가격은 십 퍼센트입니다. 어, 동종목 같은 경우는 천팔백 원 이상 없으면은 지속 보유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셀바스 에이아이는 만 이천 원 이상까지 오면 수익을 좀 창출해보자라는 전략을 주셨고요. 가온미디어 팔천 원 이탈이 없다면 홀딩해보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 티쓰리는 천구백 원 이상 오면 익절해보고 천팔백 원까지는 홀딩해보자. 잘 참고해서 대응해보겠습니다. 아, 최근에 위원님의 종목들 수익률이 정말 좋고 우리 노란톡방도, 노란톡방도 굉장히 뜨거운데 오늘 종목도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오늘의 종목은 무엇일지 바로 공개해 주세요.
네, 오늘 종목은 덱스터입니다. 아, 지금 어, 브이에프엑스, 시각 특수효과 관련된 뭐 자이언트 스텝 뭐 관련된 종목군들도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reopening이 실제 진행하게 되면은 마스크를 벗게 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영화 제작이나 이런 부분이 많아, 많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또 수혜가 될 수도 있고, 메타버스 관련된 부분도 어, 정부에서 지금 어, 지원이 되고 있고, 오티티 관련된 이런 부분도 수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동사 같은 경우는 국내 뭐 어, 국내 및 중국 영화 제작 그리고 드라마 제작하는 브이에프엑스 시각 특수효과를 만드는 국내 일 위 기업입니다. 이런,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닥에서 올라오는 이런 구간, 이런 구간이 좋은 매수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매수 가격은 현재가 어, 천사백 원 이하에서 천삼백 원 구간에서 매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목표 가격은 천, 아, 만 오천오백 원을 일 차 목표가를 제시해드리고 손절 가격은 이 돌파했던 라인이 만 삼천 원입니다. 손절 라인은 이 저가 이십일선 부근이 만 이천 원 이탈 없으면 홀딩 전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마지막 텐 바이 텐 종목은 바로 덱스터였는데요. 매수가는 만 삼천 원에서 만 삼천구백 원, 목표가 만 오천오백 원, 손절가 만 이천 원 잘 참고해서 대응해 보겠습니다. 과연 새해 선물이 될 수 있을지 이 종목도 계속해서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위원님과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주식명가 MTNW 박종현 어드바이저와 함께했습니다. 위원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